되나? 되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안 되는 거 같은데? 되고 있나? 된다. 된다. 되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laughs>
바보야 오늘은 안 된다고 말하지마. 오늘만큼은 내게도 꼭 기회를 줘. 사랑스럽게 웃는 것도 이쁘게 말하는 것도 많이 연습했어. 보고 싶어도 참으라고 하지마. Baby 난 좀 억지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내 눈물 연기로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보고 싶어도 매일 꼭 잡고 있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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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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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aby 난 좀 욕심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못되게 떼를 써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사랑한다고 매일 꼭 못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you, yeah, yeah.
유후.
You, you, yeah, yeah. You, you, yeah, yeah. You, you, yeah. 서투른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봐 사실 손 잡는 것도 많이 떨리는 난데 오늘도 배웠는 걸 널 더 닮아가던 걸 이제 내가 널 닮아서 함께 웃고 있던 걸. Yeah.
하요요.
그대를 닮아서 맘이 더 큰 사람이 되면 그대 내 품 안에 꼭 안아줄래요. You, you, yeah, yeah. You, yeah, yeah.
다들 하요요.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켰습니다. 이유는 제목처럼 유는 아예 이 오프닝송을 트위치에서 못 틀어요. 이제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근데 유튜브에서는 마음껏 틀 수 있죠. 왜냐면 유튜브는 저작권 문제를 해결을 해줬으니까.
그래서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켜게 되었어요. 아, 노래를 못 트니까 답답하다. 특히 내 오프닝송을 못 튼다니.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일이. 그래서 노래나 틀고 노래나 원 없이 제가 그 유는 아이송 고별을 못했어요. 고별 방송을. 하루아침에 갑자기 노래를 못 틀어가지고 잘 가라는 인사를 못했어요. 4년 동안 썼던 오프닝송인데 엔딩곡인데 4년 동안 틀었던 이 노래를 엔딩곡을 틀어보지 못하고 망했어요. 아니 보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나마 고별을 좀 해볼까 왔습니다. 트위치에서 못하니까. 에코 켜져 있죠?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고 화면을 이렇게 하자. 바보야 오늘은 안 된다고 말하지마. 오늘만큼은 내게도 꼭 기회를 줘. 사랑스럽게 웃는 것도 이쁘게 말하는 것도 많이 연습했어. 보고 싶어도 참으라고 하지마. Baby 난 좀 억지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내 눈물 연기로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보고 싶어도 매일 꾹 참고 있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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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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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aby 난 좀 욕심 부리는 것도 맞아. 오늘도 못되게 떼를 써 받아낸 너와의 데이트. 사랑한다고 매일 꼭 표현 못해도 나는 네가 안아주기만 하면 사르르르르 녹아. Yeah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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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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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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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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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투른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봐 사실 손잡는 것도 많이 떨리는 난데 오늘도 배웠는걸 널 더 닮아가던 걸 이제 내가 널 닮아서 함께 웃고 있던 걸 예. 서로 닮아서 유, 유, 예. 투수를 닮아서 맘이 더 큰 사람이 되면 그댈 내 품 안에 꼭 안아줄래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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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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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제 트위치에서 이걸 못 부른다니 속상하다. 에이, 슬프다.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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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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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 이제 트위치에서는 못 부르는구나. 그래요. 유송 그 송별을 해봤습니다. 유송 송별을. <laughs> 아, 진짜 노래 유튜버들이 노래 유튜버란 노래 트위치 스트리머들이 되게 막 울고 속상해하고 아프리카로 넘어가야 되나 하고 막 그러잖아. 트위치에서 잘 되는데 막 넘어가야 돼서 불안해하고 트위치에서 못하니까 그 기분을 약간 간접적으로나마 느끼는 것 같아요. 간접적으로나마 저도 느끼네요.
<laughs> 맞아. 허밍도 못하고 무반주도 못해. 다들 해요. 네, 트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노래를 틀 수가 없어요. 안녕, 오늘도 같은 자리 버스 창가에 기대 앉은 네게 인사를 해. Hi. 역시 넌 받아주지를 않네. 인기 많고 잘생긴 넌 내게만. 자그래도 목 상태 안 좋아. 그 예쁜 가로등 아래서 넌 내가 좋다고 말해서 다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to know that 확신을 해야 돼. 넌 그날 넌 내가 좋다고 해서 Yeah, if you love me or love me, just say yes, yes, yes. And then I'm your girlfriend and you're my boyfriend. 어서 내게 좋다고 말해줘. 뭐하세요? 어서 좋다고 말해주세요. 이랬던 추억이 있는 노래입니다. 뭐하세요? 어서 좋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추억이 가득한 노래야. 볼빨간 사춘기 노래를 참 많이 들었었는데, 많이 좋아했었는데 하루아침에 들 수가 없게 돼버렸지 뭐냐. 돈에가 없다고요? 지금 수익 창출 안 돼 있거든요. 아무튼 여기서 오프닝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유튜브에서. 왜냐면 유는 아이를 꼭 틀고 싶었거든요. 다시 트위치 가야지 이제. 가서 탈코프 해야지.
나중에 또 노래 방송할 때 올게요. 여기로. 유바? 유바는 아니고 트위치로 간다고. 트위치 방송을 켤게요, 이제.